성경 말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임무에 대한 인식과 그에 따른 행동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사역으로 말하면 그가 예수님보다 먼저였고 사람들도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상황에서 인간적으로 보면 후발주자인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몰려간다는 말을 들었을 때 사람이라면 질투를 느낄 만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의 역할은 하나님의 백성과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결혼하도록 도와주는 들러리라는 것을 확실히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증언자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믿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십니다. 22절 말씀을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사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셔서 그들과 함께 유하시며 사역하신 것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그분이 제자들과 함께 유하셨다는 점입니다. 그분은 제자들만 보내어 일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항상 동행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뿐 아니라 승천하신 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그들과 함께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성도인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담대하게 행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저 옛날 사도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은 오늘 믿는 우리들과도 함께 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행해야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할 수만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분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바울이 그토록 담대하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약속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은 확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심으로 큰 역사를 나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일꾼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끝까지 충성하는 자세입니다. 23절과 24절에 보시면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 베푸는 일을 계속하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옥에 갇히는 날까지 계속해서 자기의 일을 하였음을 증거해 줍니다.
하나님이 맡은 자들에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일을 맡긴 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님들은 주님께서 그만 쉬라고 말씀하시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모든 성도는 주님께서 영혼을 거두어 가시는 그 순간까지 자기 달란트를 따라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님을 주연으로 세우고 자신은 조연이 되어야 합니다. 29절과 30절 말씀을 보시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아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흥하게 되시는 것을 보고 크게 기뻐하는 세례 요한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는 예수님을 역사의 무대의 중심에 세우고 자신은 서서히 무대 뒤로 모습을 감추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사명임을 알았기에 조금의 불만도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경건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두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예수님을 조연이 되게 하고 자신을 주연의 자리에 세우는 이들입니다. 신앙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인데 이상하게도 교회 안에 특히 교회 지도자 그룹에 이런 이들이 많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할지라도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단지 예수님의 이름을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 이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참 제자들에게는 더 이상 자기가 없습니다. 자기 부인이 그분의 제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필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는 예수님께 대한 주라는 호칭이 단지 공식적인 명칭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할 때에 이는 곧 자신을 종의 자리에 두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공식적인 명칭 이상의 그 어떤 의미도 이것에 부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자신의 출세 도구로 이용하려는 이들은 주 앞에 서게 되는 날 자신에게 임할 재앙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들이 비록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내어 쫓으며 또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많은 권능을 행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도무지 그들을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주연으로 세우고 자신은 조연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진실한 신앙을 가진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며 세례 요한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또 바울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바울은 언제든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름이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았고 자신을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케 되기를 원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무대의 중심에 세워 뭇사람들의 시선이 그분에게로 집중되게 하는 조연 역할을 언제나 만족을 표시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참으로 신실한 일꾼의 전형이라 하겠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명예는 물론이고 생명까지도 전혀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으며 그분의 이름을 존귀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사양하지 않았던 참으로 신실한 일꾼이었습니다. 진실한 성도로서의 삶을 원하는 이들은 바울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일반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우리가 가진 일체의 것들은 다 주님께서 거저 주신 것들인데 이것으로 자기의 이름을 내려 한다면 그는 참으로 양심도 없는 사람인 게 분명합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높이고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겸손한 신앙의 자세를 잃지 말아야겠습니다. 영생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소유하게 되는 축복입니다. 36절 말씀해 보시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는 세례 요한의 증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둘로 구분하시는데 하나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님을 믿기를 거부하는 불신자들입니다. 이 세계의 모든 사람은 이 둘 가운데 하나에 속하여 각각의 몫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게 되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그 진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구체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그것은 모든 사람이 가장 크게 두려워해야 할 형벌입니다. 성경은 이것이 죄의 삯이라고 가르칩니다. 그것은 죽음 이후에 지옥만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경험하게 되는 허무와 절망, 근심 걱정, 염려, 무목적, 불안, 두려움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한마디로 만족과 기쁨이 없고 미래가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이 약속되어 있는데 이것을 소유한 이들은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도 평안과 기쁨, 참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천국을 기업으로 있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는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습니다. 인류는 지금까지 생명 연장의 꿈을 실현시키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엄청난 돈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얻게 되는 소득은 지극히 보잘것이 없습니다. 과학이 더 발달하고 획기적인 의료 기술이 개발된다 할지라도 평균 수명을 조금 더 높이는 것이 고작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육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으로, 유한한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의 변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도는 고통과 괴로움이 따르는 인생의 경주를 마치고 영원한 나라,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낙원으로 개선하는 것인 반면에 불신자들은 고통과 번뇌가 기다리는 영원한 불꽃으로 들어가고 맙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참으로 커다란 행운임을 알게 합니다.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절망의 지옥을 향해 전속력으로 질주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다른 모든 것을 잃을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큼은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육체 가운데 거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요 영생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나라를 기업으로 잇게 될 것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머무는 동안 성도답게 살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성도답게 사는 것일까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그리스도와 바울을 모델로 삼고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가 힘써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쫓아야 할 생활 방식이 어떤 것인지 두 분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것이나 그렇다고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그분이 우리 각 사람의 각 사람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능력을 힘입으면 능히 그분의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며 그분처럼 말하고 행할 수 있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명성은 계속적으로 작아지고 자신을 따르는 자들 또한 계속해서 감소해야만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흥해야 한다고 합니다. 정녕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성도답게 사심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천국 기업을 잇고 영생 복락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 연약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한 배고픔을 느끼기도 하며 또한 이 세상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얽매이기 쉬운 것에 얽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을 닮는 삶을 부담 없이 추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